안녕하세요. 10월 20일 QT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 역대하 30장 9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중요한 일을 진행할 때 사람들의 반응과 여론 그리고 분위기를 파악하는 것은 무척 중요합니다. 대중의 관심과 지지 그리고 도움을 받지 못한 채 혼자서 잘 감당할 수 있는 지도자는 세상에 아무도 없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정말 옳은 길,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 하나님께서 명하신 길을 행함에 있어서는 그 여론들은 참고만 하되 우리가 분명한 소신을 가지고 밀어붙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참여도가 낮으니까 포기한다. 거부하는 사람이 많으니까 포기한다. 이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해낼 수가 없겠죠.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사역을 목숨을 걸고라도 감당할 거야. 단 한 사람이 참여하더라도 나는 반드시 이 일을 충성스럽게 감당할 거야. 이런 강단과 용기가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지켜내고자 하는 강인한 의지가 있어야만 합니다. 순종함에 있어서 좌고 우면 하지 않고 내가 진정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를 충성되이 따라가려고 하는 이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이 목사에게만 필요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니 히스기야는 혼란과 우상숭배로 무너진 시대 속에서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백성들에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는 성전을 정결하게 하며 유월절을 회복하려 합니다. 이 유월절은 단순한 종교 행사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다시 확인하는 은혜의 자리였지요. 그러나 백성들은 어떻게 지냈을까요? 오랫동안 이 절기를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있었고 예배의 감격을 잃어버린 지 오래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들에게 은혜의 초대장, 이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르십니다. 돌아오라, 돌아오라, 내게로 돌아오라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유월절을 위한 초대, 우리 6절 말씀에 보면 보발꾼들이, 이 보발꾼은 소식을 전하는 오늘날로 치하면 우체국 직원에 해당될까요? 왕의 편지를 곳곳에 전달하며 사람들을 초대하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그들이 열심히 백성들에게 돌아오라고 이렇게 초대를 하였습니다. 그 내용은 이스라엘 자손들아 돌아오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에게 돌아오시리라 라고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얼마나 은혜로운 말씀입니까? 심판의 경고가 아니라 은혜의 초대이죠. 죄로 멀어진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여전히 손을 내미시며 여전히 그들을 기다리시며 여전히 그들과 다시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하신다. 이게 정말 놀라운 복음 아닙니까?
이 놀라운 편지, 이 은혜로의 초대장, 이것은 왕의 권위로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보낸 편지이죠. 우리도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할 때 명령이나 강요 이런 걸로는 곤란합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십니다라는 은혜의 초대장으로 우리가 전해야만 하죠. 그런데 10절 후반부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정말 속상하지요. 우리 보발꾼들은 아이고 우리가 이런 대우를 받으려고 내가 여기까지 왔을까 이렇게 하며 낙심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거부하는 사람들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99.99%가 모두 거부하였지만 그러나 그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가만 보니 11절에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아멘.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영혼들이 반드시 있죠. 또 우리가 충성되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복음을 전하다 보면 정말 도무지 믿지 않을 것 같은 사람이 이렇게 돌아오는 계기가 있습니다. 정말로 핍박을 받으시더라도 어느 날부터 공격과 수비가 바뀌는 날이 오죠. 저 같은 경우도 저희 부모님께서 정말 열심히 저를 핍박하시다가 군대 갈 때쯤 돼서 우리 아들이 이제는 정신 차리고 돌아오지 않을까 기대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군대에서 오히려 더 하나님으로부터 소명을 받고 더 믿음이 튼튼해져서 온 것을 보고 아마 그때부터 부모님 많이 좀 힘드셨던 것 같아요. 당장 이제 그때부터는 공격과 수비가 바뀌어 제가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그런 처지가 되었지요. 복음을 열심히 전해도 하나도 통하지 않고 도무지 반응도 없고 오히려 그만해라고 이렇게 하시던 세월들이 참으로 길었는데요. 그러나 그러다가 나중에 언젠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날이 반드시 있더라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믿고 기다려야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명절에는 이제 다 같이 모이면 가정예배를 드리는 그런 집안이 되었지요. 우리가 정말 지금은 모두가 나를 욕하고 비웃고 도무지 받아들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영혼이라면, 하나님께서 변화시키시는 영혼이라면 반드시 돌아오게 되어 있지요. 우리는 그것을 믿고 기도하는 거고요. 의지하는 것이죠. 자, 돌아온 몇 사람들, 그들은 가만 보니까 스스로 겸손히 하고 예루살렘에 찾아왔다 했습니다. 아마 이들은 보발꾼으로부터 직접 소식을 들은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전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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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온 것 같은데 이들은 그래서 스스로 이렇게 겸손히 하고 왔다고 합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돌아올 그 영혼, 지금은 누구일지 모르지만 그 영혼을 믿고 우리는 충성스럽게 사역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자, 가만 보면 하나님의 초대에 모두가 응하는 것이 아니죠. 정확하게 말하면 대부분이 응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이 조롱하고요. 많은 사람이 비웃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스기야는 초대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한 영혼이라도 돌아오게 하려면 한 영혼이라도 돌아오는 그것이 바로 부흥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역의 현장 가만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복음을 열심히 전하고 열심히 교회 사역을 해도 정말 냉소적인 반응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 내에서도 그런 반응을 볼 수 있을 수가 있고 교회 밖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말아야 할 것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은 겸손히 돌아오는 이 한 사람들을 준비시켜 두셨고, 그리고 언젠가 그들을 하나님께서 정말 이렇게 돌아오게 하실 것이기 때문이죠. 그 한 사람, 그 사람이 씨앗이 되고 그 한 가정, 새 역사의 문을 이제 열게 되지요. 교회도 그렇습니다. 지금 당장은 뭔가 변화가 있는 것 같지 않지만 우리가 정말 이것이 옳은 길이고 바른 길이고 내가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해야 된다라고 굳게 믿고 있으면 서서히 변화가 물밑에서부터 일어나게 되는데요. 결국 이것이 때가 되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자라나고 결실을 맺는 데까지 나아가게 되죠. 자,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른 사람들이 이제 12절 말씀에 보니까 그대로 유월절 이 제사를 함께 참여하며 그 한 마음으로 준행하게 되는데요. 하나님의 역사가 이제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모인 사람들 마음을 감동시키시며 각기 다른 지역에서 온 모두 다른 배경에서 모인 이 사람들이 한 마음으로 제사 예배하며 아름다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곳에 회복이 있고 이곳에 은혜가 있고 놀라운 기적이 함께하고 계시죠. 오늘날 우리 평안플러스 교회도 이런 기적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형식이 아니라 정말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사람들 필요하고요. 조롱 대신 순종을 선택한 사람들, 하나님이 감동시키셔서 한 마음으로 모이게 한 그 사람들의 참으로 뜨거운 은혜로운 예배, 그러한 부흥을 갈망하는 우리 공동체 되길 바랍니다. 히스기야의 이 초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돌아오면 그리하면 내가 너에게로 돌아가리라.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 유효합니다. 신앙이 혹시 식어진 분이 있으시다면 다시 예배의 자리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관계가 깨어진 가정이 있다면 하나님 안에서 회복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향한 사랑이 식으셨다면 하나님이 주신 감동을 우리가 붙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초대하시고 기다리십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이 부르심, 하나님의 초대에 우리가 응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될 때 새로운 부흥이 시작될 것입니다. 자, <clears throat> 오늘부터 이제 QT를 위해서 질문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내가 하나님의 초대를 그동안 외면해왔던 영역이 뭐가 있을까요? 고민을 우리가 해보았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내가 이 은혜의 초대장을 전해야 할 사람은 누가 있을까요? 비록 그가 거절할지라도, 그가 끝까지 나는 싫어, 듣기 싫어, 그만해라고 할지라도 사랑을 전하며 이 초대를 해드릴 사람은 누구일까요? 셋째, 공동체 안에서, 우리 평안플러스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감동이 일어나도록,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이 세 가지를 우리 함께 묵상하시고 또 적용점을 구체적으로 한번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더욱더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고 우리 교회 전체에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승리하세요.